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칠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장기표 대표의 장기표 직격 시간입니다. 오늘도 출연해 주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첫째 화두로서는 지난 주말부터 오늘 아침까지 에, 뉴스의 초점이 되고 있다 할까, 윤석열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의 이른바 녹취록 파동인데, 서울의 소리라고 하는 유튜브 방송의 종사자 이모라고 하는 사람과 칠 개월에 걸쳐서 오십삼 회에 전화통화한 내용을 이제 축약해가지고 뭐, 뭐 재판 과정도 거치고 이래가 어제 저녁에 엠비씨가 이걸 방송한 내용인데, 우선 저 개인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 우선 서울의 소리 종사자가 김건희 씨와 대화한 거, 그거 취재가 아닙니다. 서울의 소리를 언론기관으로 인정하고 그 이가라는 사람을 기자로 인정하더라도 그건 이게 취재라고 할 수 없습니다. 순전히 사적인 대화고, 그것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미끼를 던져가 친하게 돼가지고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끄집어내 가지고 이것이 정권에 이용되면 유리하겠다는 것만 이게 판단을 해가지고 이거를 엠비씨에 넘기고, 엠비씨는 이걸 받아가지고 이 윤석열 쪽에 타격을 주고 정권에 유리한 것만 골라가지고 보도하는 것. 이 전체 과정 자체가 대통령 후보 부인이니까 공인이다. 그 공인의 언행은 국민이 알 권리가 있다. 이것도 전제가 있어요. 대통령 부인도 자연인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인격권의 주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양심의 자유가 보호되고 있다고. 그게 정당한 도덕적 절차를 밟아가지고 취득된 것이면 그거야 뭐 나무랄 데가 없지만, 그렇지 않다. 순전히 사기, 기망, 범죄적 수법으로. 뭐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장 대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전 그 마침 제가 어제 밖에 나갔다가 집에 딱 들어가니까 그 시간에 그 방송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방송을 봤습니다. 그런데 저는 며칠 전부터 윤석열 씨 부인 김건희 씨 몇 번입니까? 뭐 일곱 시간인가요? 뭐 대화를 뭐 공개한다 그래서 할 때 그 내용이 저는 별게 없을 거라는 걸 미리 제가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만약에 윤석열 씨한테 상당한 타격이 될 내용이 있었다면 그걸 이때까지 왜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진작 그 저 터뜨렸죠. 그래서 그거 안 터뜨린 겁니다. 다만 뭐 사적인 얘기가 좀 뭐 오고 갔겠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던 제가 봤는데, 어제 그 방송은요, 윤석열 후보나 윤석열 씨 부인 김건희 씨를 위해서는 아주 저는 잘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왜 잘 됐다고 보느냐 하면 다른 거는 그냥 그 별로 믿을 수도 없는 사람한테 김건희 씨가 너무 좀 솔직하게 이야기한 거는 그거는 좀 판단이 좀 적절치 못한 그런 점은 있습니다. 그러나요, 김건희로, 김건희 씨로서는 굉장히 그 정말 뭐 억울하든 안 하든 세상으로부터 좀 좋지 않은 비난을 듣고 있는 게 있었는데, 그게 뭔가 하면 그 줄리라는 겁니다. 줄리라는 게 뭐냐면 술집에 가서 뭐 저 술 장사를 하는 거지, 시중을 드는 거지. 그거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또 뭐, 뭐 유부남하고 뭐 여행을 했다든가 뭐 어쨌다든가 하는 그 두 가지 문제였는데, 그걸 아주요, 아주 해명을 잘했습니다. 그게 만약에 그것을 위해서 별도로 기자회견을 해가지고 만약에 그 사실을 해명을 했다면 그 해명이 별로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제 그거는 정말 아주 저 솔직하게 말하는 동생한테 어쨌든 그 뭐 그래서 아주 사적으로 이야기하는 가운데서, 즉 불필요한 이야기도 하는 가운데서 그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해명을 했으니까 아주 설득력 있는 그런 해명을 했기 때문에 저는 아주 김건희 씨로서는 아주 어제 그 인터뷰가, 인터뷰도 아니죠. 어쨌든지 그 녹, 대화로 공개가 김건희 씨한테는 아주 좋은 기회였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기본적으로 그런데요. 근데 두 가지 참 잘못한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는 그 기자가 뭐 서울의 소리 정식 기자도 아니고 언론에 보니까 촬영 기사더라고요. 촬영 기사. 어, 이제 뭐 촬영 기사, 촬영 기사니까 기자가 아니죠. 전 하여튼 그런 사람, 그 사람이 자기 말 맞다나 뭐 밑밥을 던졌다 그랬지 않습니까? 말하자면 미끼를 주워놓고 대화한 내용을 그거를 몇 달 지나서 그것도 또 누나 동생 하면서 나눈 대화를 공개하는 거는요, 이거는 도둑질하는 것보다 더 나쁩니다. 이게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불신입니다. 불신. 이 불신을 우리 사회를 불신 사회로 조장하는 거 아닙니까? 엄격하게 따지면요, 이 사람은요 사기친 겁니다. 사실 이게 아마 윤석열 씨 쪽에서 별로 이걸 뭐 문제 삼아봐야, 이거 이제 문제 자꾸 대봐야 별 좋을 게 없다 싶어서 고발을 안 할지 모르지만, 저 같으면 법률적으로는 이거는 명백하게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사술이거든요. 상대방을 속인 거거든요. 어? 믿을 수 있도록. 그래가지고 그거를 어디다가 방송사에다가 또 갖다 준 거, 이거는 하여튼 저는 법률적으로 위반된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엠비씨의 태도입니다.
이런 이 쓰레기 같은 사람이 준 거를 가지고 무슨 중대 보도나 되는 양 미리 맨날 며칠 전부터 선전을 때려 해가지고, 어? 해가지고 어제 그 제가 해설을 봤는데요. 그 해설이 뭡니까? 예를 들자면, 아니, 그 형 동생이니까 니 냅다. 아유, 우리 저 캠프에 와서 일하라. 그럼 뭐 돈 주요. 그러니까, 아, 뭐 잘하면 뭐 일억도 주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걸 갖다가 캠, 돈으로 매수로 하려고 했다. 이런 식으로 해설을 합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어? 그 일억 주겠다는 뜻도 아니고 그냥 많이 준다. 또 꼭 또 그 캠프에 와서 일하라는 뜻도 확실하게 들어있지도 않습니다. 그런 거를요, 오늘 아침 신문도 보니까 뭐 돈으로 뭐 일억으로 매수하려고 했다. 이런 식으로 보도한 데가 있더라고요. 그게 말이 다 되는 소리입니까? 그 다음에 또 뭐 홍준표 씨 뭐 비난했다 그래서 하던데, 그거요, 진짜 홍준표 씨에 대해서 뭐 비난할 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비난하는 말이 별로 없어요. 어차피 잘 아는 기자라 하고 취재하러 간다 하니까 좀 세게 좀 비판 좀 뭐 물으라 하던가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거를요, 마치 뭐 상대 후보에 대해서 후보 부인이 기자로 하여금 어, 비방을 뭐 교사한 것처럼 말이죠. 이런 식으로 때려 해설을 해놨대요. 그래서 저는 이 엠비씨가 참 이 공영방송으로서의 품위를 완전히 잃어버린 정말 엠비씨 역사에 또 하나의 수치스러운 역사를 저는 썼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서울의 소리의 그 촬영 기사가 아주 지금 장 대표 말씀을 들으니까 저는 어제 그, 그 보도를 안 봤습니다. 왜 안 봤는가 하니까 이게 시청률 나 하나라도 안 봐가 시청률을 올려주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해가 제 측근들 보고 본 사람이 나한테 전화해달라고 그, 그렇게 해서 저도 안 봤는데 지금 말씀 들으니까 이게 철저하게 의도를 가지고 그게 사기적 방법, 의도를 가지고 접근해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문제는 지금 어, 장 대표 말씀드린 엠비씨의 태도입니다.
예. 예. 그 사기죄 아닙니까? <laughs>
네. 이른바 공중파라고 하는 것은 공명정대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윤석열 후보에게는 절대로 불리하고 정권과 이재명 후보에게는 절대로 유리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걸 예고 방송을 하고 이걸 내보내는데 자기들이 직접 취재한 것도 아니고. 근데 엠비씨는 전과가 많지요. 이천팔 년에 광우병 파동에 대해 지금까지도 사과하고 있지 않습니다. 광우병.
그때 엠비씨가 내보낸 화면 저도 기억하는데 미국에서 그 젖소가 비틀비틀 하면서 쓰러지는 그걸 이게 광우, 광우병 걸린 소라 그래가 저도 끔찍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전부 광우병하고 관계없는 건데 지금도 광우병 파동으로 이명박 정권이 초기에 휘청했잖아요. 국력의 낭비가 얼마나 있었어요. 근데 이 그리고 천안함 폭침에 대해서도 허위 보도를 계속하고 이런데도 반성의 흔적이 전혀 없고 이 이번 대선 국면에서도 이재명 당선시키기 위해서 혈안이 돼가지고 취재 윤리에도 사기적 방법으로 취재했다는 거 알고도 보도한 이 엠비씨 이걸 서울의 소리 그건 뭐 지금 말하면 쓰레기들이니까 근데 이걸 쓰레기를 받아 보도한 엠비씨에 대해서는 국민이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국민이.
예, 제가 한 말씀 보태면요. 그 엠비씨가요, 만약에 그 김건희 씨의 대화록 공개를 통해서 윤석열 후보에게 타격을 가할 수 있다고 판단해서 그걸 어제 보도를 했다면 그런 판단한 엠비씨 당국자들은 바보입니다. 윤석열 씨한테 한 개도 피해될 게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주 김건희 씨가 정말 참, 어? 나 어디 뭐 말하기도 해명하기도 힘든 그런 문제에 대해서요, 아주 상당히 깨끗하게 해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윤석열 씨한테 타격이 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보탬이 되고, 그렇다고 해서 엠비씨가 그러면 윤석열 씨한테 보탬 주려고 했느냐? 그거는 전혀 아니죠. 그 다음에요, 제가 볼 때 이게 지금까지 그 공개가 안 된 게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아까 말씀드린 줄리 문제하고 뭐 유부남 문제하고가 이 저 김건희 씨가 그 대화를 통해서 해명을 해놨기 때문에 이게 완전히 해명되어 버릴까 싶어서 이때까지 공개하지 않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차피 공개를 하려고 그러면 다 해야 되니까 공개를 해서 그게 해명됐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윤석열 씨한테 타격을 가하지 못했습니다. 그 엠비씨는 타격 가하려고 한 의도도 잘못이고, 타격 가하려고 했는데 가격, 타격 가하지도 못한 바보짓을 하고 여러 측면에서 이번에 엠비씨는 참으로 부끄럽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그 방송 본 직후에 문화방송 참으로 한심스럽다 하는 이런 제목으로 어제 그 방송 본 소감을 제가 엠비씨 저, 저 페이스북에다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예.
<laughs> 엠비씨가 의도에 빗나갔다 하더라도 취재 윤리, 기망적 방법으로 쓰레기 자료를 보도했다 하는 그것에 대해서는 공중파의 책임을 앞으로 물어야 됩니다.
예. 예, 책임, 예, 책임져야 됩니다. 예.
예. 그 두 번째 화두로는 지난 주말 이래에 어, 이재명 후보가 이재명 후보다운 말을 또 쏟아냈어요. 검찰이 정치를 하고 있다.
예, 변호, 변호사비 대납과 관련해서.
변호사비 대납 사건을 두고 정치를 하고 있다.
예,
그러니까 자기에게 터무니없는 일을 씌우려고 하는 검찰 아니냐 이런 취지 같은데 그, 그거에 대해서 어찌 생각하세요?
예. 우선요, 변호, 변호사비 대납 사건부터 제가 이 사건의 이 실체부터 먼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재명 씨가요, 이재명 후보가 이재명 씨 본인 또 그 부인 문제 이래가지고 소송을 많이 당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재판이 많이 계류됐는데 그 변호사를요, 이른바 아, 호화 변호인단을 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앤드장이라든지 유명 그 이 로펌 변호사들을 많이 했는데 변호사비로 낸 돈은 전부 다가 이억 오천만 원밖에 안 된다. 이래가지고 다들 의심을 많이 했습니다. 의심을 많이 했는데 이 이병철 씨라는 분이, 이병철 씨라는 분이 말하자면 민주당 당원입니다. 민주당 지지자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어떤 어떤 인연으로 그 이모 변호사, 제가 이름은 잊어버렸는데 변호사하고 이렇게 이렇게 관계가 돼가지고 그 사람으로부터 현금 삼억 원과 씨디, 말하자면 전환사채, 그 바꾸면은 바로 현금이 되는 그런 거를 저 S기업, 아마 그게 상방울인 것 같습니다. 그 기업 회장으로부터 변호사비로 받았다고 자랑 삼아 하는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고발을 한 사건이 이게 변호사비 대납 사건입니다. 근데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재명 씨가 뭐라고 말했나 하면, 그거 다 수사해놓고 왜 나한테 유리한 거니까 밝히지 않지 않느냐, 어? 검찰이 지금 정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나는 이 수사를 다 해놨다는 말도 이, 이재명 씨 말 듣고 지금 알았는데요. 뭘 또 수사를 다 했습니까? 지금 이재명 씨 관련한 거요. 이 수사 지금 제대로 하고 있습니까, 이거? 검찰이 지금 제대로 수사를 하고 있습니까? 우선 이재명 씨 그 사건 설계하고 지시하고 결재한 진짜 몸통 중에 몸통 이재명 씨에 대해서 소환해서 조사 한 번도 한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정진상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아주 이재명 씨의 최측근, 지금도 그 뭐 비서실에, 후보 캠프 비서실에 부실장이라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요, 검찰이요, 조사 한 번 안 하다가 오늘 아침 신문에 보니까 어?
저 비공개로 어디 뭐 잠깐 소환해서 조사했다고 내용도 안 나오고, 이 정도 되면요, 검찰이요, 이재명 씨의 주구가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런데요, 이재명 씨는 검찰이 지금 정치를 하고 있다, 검찰 개혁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떠들, 떠들어 삼고 있습니다. 그런 말씀 하나 드리고, 그 다음에 하나 또요 보도된 것 중에요, 이재명 씨가 또요 특검하라고 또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특검을 누가 안 합니까? 이재명 씨와 민주당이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핑계는, 아, 특검을 하는데 말이야, 어? 국민의힘이 자기네들이 지명하는 사람을 특권, 특검으로 임명하자 하니까 안 되는 거다. 난 국민의힘이 또 그런 주장을 했는지도 잘 모르겠지만, 어? 엉뚱한데 그때그때 편리할 대로 누가 말 그런 말 했든 안 했든 자기 편리할 대로 갖다가 주워 삼킵니다. 국민 여러분, 한마디로 이 사람은요, 거짓말이요 몸에 뱄습니다. 몸에. 자기 거짓말 한 줄을 모릅니다. 어? 거짓말 한 줄을 금방금방 잊어버리는지, 이런 걸 뭐 소시오패스라 그러는데, 남에게 해로움을 끼치고도요, 그걸 해로움을 끼쳤다는 생각이 없어요. 국민 여러분, 저는요, 이재명 씨가 이처럼 이번에만 거짓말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때까지 거짓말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어? 국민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거짓말을, 거짓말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속으면 처음에는 거짓말 한 사람이 나쁜, 나쁜 사람입니다. 근데 두 번 또 거짓말을 했는데 또 속으면 속은 사람이 나쁜 사람입니다. 왜? 그거 한 번 속았으면 되지 두 번 또 속으면 되겠습니까? 속은 사람이 바보입니다. 바보. 나쁜 사람입니다. 세 번 또 거짓말을 하는데도요, 또 속아 속는다면 그거는 거짓말 한 사람하고 속는 사람하고가 공범입니다. 왜? 상대방이 거짓말하는 걸 알기 때문이다. 어떻게 마침 다행스러운 거는 이재명 씨가 그래도 사십 퍼센트는 안 올라가고 이런 걸 박스권이라 그러는데 삼십칠, 팔 퍼센트에서 그 밑으로 머물러 있는 거, 이건 그마, 그나마 우리 국민들이 상당히 깨어있음을 드러내는 것이지만, 그러나 삼십칠, 팔 퍼센트도 국민 아닙니까? 이 국민들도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어? 이재명 씨가 저렇게나 거짓말하는데 속는다면 이재명 씨와 똑같은 거짓말쟁이 공범이라는 비난을 들어 마땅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재명 씨 말 뒤따라가면서 그게 현혹되지 말아야 하고, 그게 현혹되면 이재명 씨와 같은 공범이 된다는 장 대표의 일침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올 칠월.
예, 감사합니다. 예.